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그린섬 미술학원 환두쌤입니다. 오늘은 저희 학생 중에 국민대 실기대회 은상 수상을 한 학생이 있어서 그 친구 재현작을 보면서 간단히 그림 리뷰 한번 같이 해보고요. 이 친구가 같이 와서 조금 인터뷰를 하면은 좋았을 텐데 지금 상을 타러 갔어요. 시상식이 지금 진행 중이라 이 친구가 어떻게 실기대회를 준비를 했는지 전화로 인터뷰하면서 말씀 나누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 친구가 수상을 했던 주제는 3부 주제예요. 그래서 뭐 많이들 보셨겠지만 뭐 사마귀, 약간 꽃잎 모양을 하고 있는 사마귀, 그리고 드럼의 이미지를 활용을 해서 분수가 있는 공간을 디자인하라는 문제가 이번 3부 주제였습니다. 일단 그림을 같이 한번 조금 보실까요? 네, 어떻게 보면은 국민대에서 자주 출제됐던 형태의 문제입니다. 분해 조합 플러스 공간을 디자인하는 형태의 어떻게 보면 조금 익숙한 형태의 문제죠. 그렇게 해서 진행을 했었는데 사실 조금 쉽지 않은 소재가 저는 출제가 됐다라고 생각은 해요. 조형 요소를 추출하기에 있어서 인공물에 비해서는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주제였습니다. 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일단 그 사마귀로부터 모든 요소를 다 추출을 하진 않았어요. 부분적으로 이런 꽃잎 같은 형태들을 조금 일단 우선적으로 추출을 했고, 여기 다리 같은 형태 같은 경우는 이 분수가 가질 수 있는 뭐 구조적인 부분들을 보완해주는 형태로 활용을 해줬는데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공간 자체를 굉장히 넓게 쓰면서도 디테일을 놓치지 않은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는데, 일단 국민대 실기대회 같은 경우는 저는 조금 담백한 해석을 굉장히 선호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학생들한테도 일단 문제가 뭘 요구하는지를 핵심 키워드를 잘 파악을 해서 담백하게 풀어내는 걸 국민대 실기대회에서는 조금 선호를 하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이 친구는 뭔가 화려한 투시로 뭔가 표현이 된다거나 이런 부분에 포커스를 맞춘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이 분수가 있는 공간에 대한 부분을 잘 상상하면서 그림을 그렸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분수는 사실 시각적으로만 모든 거를 만족시킬 수 있는 형태의 디자인이 아니라 뭔가 청각적인 개념까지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공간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요 2단에 있는 요 드럼들 같은 경우는 물이 떨어지는 위치에 북 아니면 cymbals 같은 형태들을 배치를 해줌으로써 물이 흘러내리면서 톡톡 튀는 소리라든가 아니면 굉장히 다양한 소리 같은 것들이 느껴질 수 있는 공간이겠는데, 뭔가 뉘앙스를 상상할 수 있게 만드는 분수 디자인을 했던 게 이 친구가 수상을 했던 포인트 중에 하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지금 국민대 실기대회 시상 순서가 다 마무리가 됐다고 하네요. 이제 수상의 주인공인 송민주 학생과 한번 통화 인터뷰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발음을 조금 확실하게 해줘야 돼요. 이거 공식적인 인터뷰이기 때문에.
네.
<laughs> 일단 수상 다시 한번 축하하고요.
네.
몇 가지만 조금 물어보도록 할게요.
네.
현장에서는 전체적으로 느낌이 어땠어요?
그다지 그렇게 막 긴장되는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어디까지 할 수 있나 보자 하고 그냥 간 거였기 때문에.
이런 경험이 사실 많지 않았잖아요.
네.
일단 가서 딱 문제를 받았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분수를 만드시오라는 문제였잖아요.
네.
그냥 분수를 만들려면 물로 이제 북을 칠하는 건가? 이런 문제 의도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일단은 그 형태를 잡아서 그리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똑같이 좀 얘기를 했던 게 물이 이렇게 북을 때리면서 어떤 소리를 낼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을 의도한 것 같다.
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정확히 제가 분석을 했네요.
<laughs> 네.
<laughs> 간략하게 그림의 전반적인 컨셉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해주자면은.
먼저 물이 북을 치는 그런 걸로 네, 중심부를 잡고 그 다음에 살짝 그 꽃사마귀가 이제 눈에 보기에 살짝 장식적인 그런 이미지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분수 나오는 데랑 그다음에 아래 지지대로 이렇게 예쁘게 활용을 좀 했고요. 큰 형태는 아래 북면이 깔리고 심벌즈를 살짝 그릇처럼 해서 큰 형태로 일단 잡고 네, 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거기서 시간 계산을 조금 잘못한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맞아요. 제가 시계를 잘못 봐갖고 1시간을 일찍 그려버렸어요.
네.
네.
심지어 1시간 일찍.
뒤에 배경을 좀 대충 그리긴 했는데 1시간 남은 시간 동안 좀 잘 수습을 했습니다. 네, 네.
배경에서는 라인 드로잉을 하듯이 볼펜을 사실 러프하게 조금 활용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배경하고 이제 메인 분수하고 재료 대비가 굉장히 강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네. 네.
요 부분은 어떻게 의도를 하고 혹시 활용을 한 건지.
그때 한번 기초반에서 국민대 유형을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네. 네.
주제부는 소묘로 하고 그다음에 뒤에 배경을 파란 펜으로 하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네.
근데 그때 생각이 나서 안 그래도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네, <laughs> 파란 펜으로 이제 그렸죠.
착각했으니까. <laughs>
그때 네, 경험을 되살려가지고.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시간을 조금 잘못 인지하고 굉장히 러프하게 그린 게 저는 오히려 되게 좋은 느낌이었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사실 저는 그 배경 공간의 느낌도 되게 좋았거든요.
네.
편안한 느낌을 주고 혹시 어떤 영감을 받은 게 있었는지 뭘 참고한 게 좀 있었을까요?
네. 제가 처음에 정원의 이제 이미지가 생각이 잘 안 나와가지고 신전 느낌을 주려고 살짝 기둥을 세웠거든요.
네.
그래서 좀 웅장한 정원이 된 것 같아요.
음, 음. 신전의 이미지에서 따왔다. 저는 되게 적절한 선택이었다고 생각해요.
네.
조금 더 물어보자면 그런 모티브가 나왔을 때 이걸 전체적으로 다 써야 되지 않나 이런 조금 압박감에 시달렸을 수도 있지 않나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아, 사마귀 얼굴 이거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몸통, 배 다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조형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심미적으로 좀 예뻐야 되는데 사마귀 얼굴이나 좀 더듬이 같은 거를 좀 넣어버리면 징그러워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딱 예쁜 부분만 선택을 해서 그리게 된 것 같아요.
네. 딱 적재적소에 필요한 선택들을 잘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혹시 시상식 다 이제 마무리 된 거죠? 다과까지 다 먹었죠?
네.
네. 혹시 대상 수상작 같은 거 보면서 아, 저 자리가 내 자리였어야 하는데 뭐 이런 <laughs> 생각은 없었나요?
근데 대상이 뭔가 되게 화려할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그쵸, 담백했죠.
담백하게 또 깔끔하게 그렸으면 좀 더 높은 자리에 오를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했고요. 네.
내년에 또 이제 기회가 있으니까 네, 내년에는 대상 인터뷰, 그리고 그 이후에는 뭐 합격자 인터뷰로 다시 한번 또
네. <laughs> 네.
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내일 수업 때 또 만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학생 인터뷰도 같이 진행해봤는데요. 저희와 같이 수업을 진행한 친구들이 이렇게 수상한 일도 기쁜 일이지만 모든 수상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더 좋은 소식으로 제가 인터뷰를 하게 될 수 있길 기다리면서 오늘 영상 촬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